안녕하세요. 아, 이거 품종은 마도가고요. 어, 그리고 저희 동네 형님 과수원이거든요. <clears throat> 이 사과 같은 경우에는 어, 이게 나무를 심은 게 아니구나. 밑에서 온, 잠깐만요. 아, 밑에서 대목이 올라온 부분에다가 이게 눈접을 해가지고 키웠네요. 예, 보통 어, 사과나무 같은 경우에는 심겨져 있는 땅에다가 나무를 캐내고 다시 심으면은 제거를 탄다고 하거든요. 나무가 잘 못 크고 기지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좀 안 좋은 부분이 많아요. 근데 이 복숭아는 사과나무에 비하면은 그런 부분, 기지현상이라든지 나무가 잘 안 크고 그런 부분이 훨씬 덜 하거든요. 아, 제가 방송하는데 비가 오네. 음, 그래서 어, 이 복숭아 이 주지 근처에다 나무를 심은 다음에, 예, 이 주지 주변에 있는 가지를 다 쳐내 가지고 안에서는 나무를 키워 가지고 수형을 형성을 하는 거고, 바깥쪽으로 빼면서 복숭아를 따먹어 가면서 나중에는 나무를 비는 거죠. 이런 형식으로 해가지고 나무를 키우는 방법이 있는가 하면은, 예, 또 이런 식으로 가운데다 심어 가지고 어, 가운데다 심어 가지고 이제 나무를 키우는 방법이 있는데, 예, 저는 음, 가운데다 심는 것보다는 예, 나무 밑둥에다 심어 가지고 키우는 게 더 나무도 이쁘게 크고 더 잘 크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결국은 끝쪽에 나와 가지고 열매를 매달아서 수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끝쪽에 가지를 칠 수는 없거든요. 갱신을 하는 이유는 안쪽에 가지가 없고 나무가 늙었기 때문에 갱신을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다 심어 가지고 키우다 보면은 그늘도 질 뿐더러 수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까워 가지고 못 잘라내. 무슨 말인가 아시죠? 예, 근데 에, 고목이다 보니까 이 안쪽에 가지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안쪽에 가지를 좀 쳐내고 안에서 다시 키워서 수형을 형성하는 게 수확량 면에서나 모든 면에서 좀 괜찮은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여기 우리 형님도 다시 이제 해가지를 받아가지고 나무를 다시 이제 구성을 하고 있는데, 아, 이제 우리 형님도 요 앞에 고목갱신 한 밭이, 에, 다른 또 우리 형님 밭이에요. 예, 고목을 갱신하면서 다시 수확을 하다 보니까, 예, 옆에서 이제 보고 해가지를 다시 뽑아 가지고 나무를 다시, 예, 키우는 거죠.
나무 건강하게 잘 키웠잖아요, 그죠? 아, 바닥에 개분도 좀 많이 하고 나무 수세를 올리기 위해서 가을에 이제 거름을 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작업하면서 이렇게 실리콘도 다 칠해주고 해가지고 올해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빈 봉지가 없잖아요. 예? 빈 봉지 하나 진짜 눈에 몇 개 한 열 장 될라나? 예. 그 얘기는 뭐냐면은, 아, 이게 천중도인데 거의 백 퍼센트 수확을 다 했어요. 그래서 우리 형이 이 밭에서 돈을 엄청 많이 했어요, 올해. <laughs> 천중도 시세가 좋아가지고 어, 물건도 좋고 어, 바닥에 내린 게 없고, 어, 그러다 보니까 이게 딱 한 줄이거든요. 이게 한 줄인데 여기서 돈을 엄청 많이 했어요. 예, 제가 이 옆에서 작업하는 것도 보고, 예, 과일도 보고 다 알고 있잖아요. 음, 그래서 보시다시피, 예, 빈 봉지가 없다는 거죠. 거의 백 퍼센트 다 수확을 했어요. 고목에다가 나무를 다시 해가지를 받아가지고, 어, 키우다 보니까 약간 좀 어수선한 맛도 있지만은, 어, 그러면 좀 어때요? 좀 정리 좀 하고 나무 좀 유인 좀 하고, 어, 세력에 맞게 관리해서, 어, 얼마나 좋아요. 어, 지금 요 앞에 있는 나무에 비하면은 이 나무는 제가 알기로는 한 이십 년 정도는 된 것 같거든요. 예, 밑에 있는 나무는 지금 두 번째 가른 거예요. 자, 이 나무는, 어, 이 나무에 비하면은, 어, 새로 갱신해 가지고 키운 나무죠. 이 나무는 갱신하지 않고 다시 해가지를 받아 가지고 다시 키운 거고, 어, 이 나무 두 번 갱신할 동안에 에, 나이를 따지면은 제가 알기로는 이 나무하고 이 나무하고, 어, 거의 한 배 차이 날 거예요. 예, 그래서 여기 두 번 갱신할 동안, 어, 계속 과일을 수확하면서, 예, 나무를 이렇게, 어, 회춘시키고 해가지로 뽑아가지고 젊은 나무로 이제 바꿔서 키우는 거죠. 대신 이제 단점이 뭐냐, 예, 고목은 고목 행세를 하기 때문에 수세를 좀 세게 끌고 가야 돼요. 그래서 아, 기존에 하는 거름량이나 비료량을 좀 늘려가지고, 어, 좀 시비를 해야 되는데, 이제 뿌리가 늙다 보니까, 아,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알고, 어, 고목갱신을 할 때는 내가 거름을 한 포를 했다면은 뭐 두 포도 해야 되고 세 포도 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나무 수세를 떨어뜨리지 않고 계속 업을 시키면서 키워야지. 이유는 뿌리가 늙어서 <laughs> 예, 뿌리가 늙어서 예, 수세가 한번 떨어지면은 이제 정말 회복하기가 힘들거든요. 예, 그래서 기존의 거름량을 좀 늘려가지고, 어, 시비를 해야 된다는 거. 어, 여러분 보세요. 이 잔가지 빈대꽃 야리야리한 꽃눈 얼마나 많은지 보세요. 예, 올해 진짜 복숭아 농사도 너무 잘 져가지고 돈도 많이 하고 뭐 여러분 할만하죠? 예, 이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고목에서 해가지를 갱신할 때는 좀 수세를 업을 시켜 가지고, 음, 자, 보시면, 자, 이 고목은 가지가 안 나왔어요. 예, 가지가 안 나왔어. 그래서 요 하나밖에 못 받은 거죠. 그죠? 그럼 어때? 여기서 다시 받아가지고 다시 이렇게 수형 구성을 하면 된다니까요. 예, 그 나무 상황에 맞게. 이것도 마찬가지. 이것도 처음에는 하나밖에 안 나왔겠죠. 예, 근데 위에 올라가면서 가지를 다 받은 거 아니에요. 예, 이런 식으로 나무 상황 상황에 맞게 많이 나오면 좋겠지만 안 나오면은 안 나오는 대로 거기서 다시 나무 수형을 구성을 해서 수세만 안 떨어지게 관리해 주시면 된다 이 얘기죠. 아시겠죠? 감사합니다.